자, 이십구 번. 세 명의 학생에게 서로 다른 종류 초콜릿 세 개와 같은 종류 사탕 다섯 개를 다음 규칙에 따라서 남김없이 나눠주는 경우수를 구하래. 그 사탕을 받지 못한 학생은 있을 수 있다. 그래서 가려보니까 적어도 지금 한 명의 학생은 초콜릿을 받지 못한다고 돼 있지. 일단 뭐가 등장해서 부정이 등장했지. 그러니까 부정이 등장 항상 뭘 염두에 둔다? 그치? 여사건의 경우수를 염두에 둔다. 근데 여사건의 경우수가 반드시 쉽다고 보장할 수 없다고 했지. 그 어떻게 분류를 해보고 그때 복잡하면 여사건의 경우수 생각해 주면 돼. 됐지? 이 문제도 두 가지로 한번 접근해 볼게. 나를 볼게 뭐지? 각 학생이 받는 사, 초콜릿 개수와 사탕의 개수의 합이 두 개 이상이 된다고 했지. 자, 두 개 이상이 되는데 일단 전형적인 뭐지? 중복조합 문제지. 그럼 그 중복조합 문제를 상황을 딱 어떻게 해야 돼? 만들어 봐야 되지. 일단 세 명의 학생 나눠주니까 상자 서로 다른 세 개 상자가 있다 생각하면 돼. 초콜릿 몇 개? 세 개지. 그럼 초콜릿 서로 다르다겠어? 상황을 만들자. 다른 거죠. 초콜릿 A, B, C라 둘 거야. 이렇게. 그 다음에 같은 종류 사탕이 몇 개? 다섯 개잖아. 그래서 그 초, 사탕의 개수를 다섯 개니까 구별되지 않는 거 동그라미를 딱 두 개 이렇게. 얘 두 개를 뭐지? 그치? 세 명에 나눠주지. 그 세 명을 상자로 생각하면 돼. 그래서 A 상자, B 상자, C 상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. A 상자, B 상자. 그 세 명 나눠준 거야. 딱 이 상을 해놓고 났어. 자, 그럼 가족을 한번 볼게. 적어도 한 명의 학생은 초콜릿을 받지 못한다 돼 있잖아. 그러면 무슨 말이야? 그렇지. 한 명이 못 받을 수 있고, 두 명이 못 받을 수 있고, 세 명이 못 받으면 안 되지. 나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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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김없이 나눠주는데. 맞지? 그러니까 한 명, 두 명이 되겠지. 그러면 한 명이 못 받는 경우는 어떤 거야? 그치? 사, 초콜릿을 어떻게? 두 개, 어떤 학생은 두 개를 받고, 어떤 학생은 한 개를 받는 경우수지. 맞지? 그 경우수야. 그래서 사탕 A, B, C가 있는데, 어떤 학생은 이렇게 A, B 두 개를 받고, 어떤 학생은 C 한 개를 받는 거야. 이상해. 그 다음에, 지금 두 명이 못 받을 수 있잖아. 두 명이 못 받는단 말은 사, 초콜릿을 한 명이 다 가져가는 거잖아. 이렇게 A, B, C 사탕을 이렇게 한 명이 다 가져가는 거야. 몇 개밖에 없어. 분류해보면 두 가지밖에 없잖아. 분류를 하면 두 가지밖에 없어. 이게 분류가 편하지. 맞지? 그럼 얘 두 개 나눠서 경수 구하고 더해주면 되지. 확인해보자. 일단 사탕을 두 개 한 개씩, 아, 두 개 한 개씩 나눠야 된단 말이야. 아, 초콜릿을. 그럼 초콜릿이 세 개가 있잖아. 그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하자. 왜? 두 명이 두 개를 가져갈 놈을 선택하기 위해서. 그럼 삼 씨는 A, B를 선택해서 치자. A, B를 세 개 중 두 개 선택했어. 근데 이 두 개를 세 명에 나눠줘야 되죠. 몇 가지야? 세 가지지. 그러니까 A, B가 이게 들어갔다 생각해. 들어갔다 생각해. 그럼 C를 또. C는 자동적으로 그냥 선택되는 거지. 그럼 C가 들어갈 수 있는 상자는 뭐야? 이게 상자, 이게 상자지. 맞지? 그럼 이게 들어갔다 할게. 그 경우수 몇 가지? 두 가지. 이렇게. 자, 이게 들어갔어요. 그 다음에 나조건은 뭐지? 나조건 보니까 초콜릿 개수와 사탕의 개수 합이 얼마나? 두 개 이상이잖아. 두 개 이상 문제 놓으면 얘를 일단 만족하지. 맞지? 그럼 B하고 C는 두 개 이상 채워 넣어야 되잖아. 뭐로? 사탕을 채워 넣어야 돼. 자, 사탕이 지금 다섯 개 있잖아. 사탕이 한 개 딱 집어넣어. 그러니까 딱 두, 놔주고 만족하지? 또 두 개 채워 넣어. 이렇게. 또 놔주고 만족한단 말이야. 그러면 사탕 세 개를 지금 집어넣었으니까 남아있는 몇 개인데? 두 개가 남아있지. 이 두 개를 어떻게 하면 돼? 서로 다른 세 개 이상 집어넣으면 돼. 그때 뭐지? 중복조합이잖아. 삼 에이치 얼마? 이 삼 에이치가 되는 거야. 이렇게. 이렇게.
그럼 여기 가면 삼이지? 삼, 이, 얘 십팔이지? 십팔이 되고 삼 에이치는 얼마야? 사 씨잖아. 사 씨는 얼마야? 그치? 육이 되지? 맞지? 육이 되는 거니까 얘를 계산하면 얼마야? 백팔이잖아. 백팔이 답이 되겠지. 이렇게. 자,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. 한 명이 몽땅 다 가지고 가는 거야, 초콜릿을. 그러면 초콜릿을 세 개를 몽땅 다 한 명이 가져갈 수 있는 경우수 몇 가지인데? 그건 세 가지지. A 학생 가져갈 수 있고 B 학생, C 학생 가져갈 수 있는 세 가지야. 그럼 초콜릿 나누는 경우 세 가지야. 그 다음 뭐지? 사탕을 나눠줘야 되는데 나 조건을 만족해야 되잖아. 나 조건은 뭔데? 그치? 초콜릿 개수, 사탕의 개수 합이 두 개 이상. 그럼 여기는 만족하지. 그럼 여기는 뭐지? 두 개 이상 만들 사탕을 몇 개? 두 개씩. B 집어넣고 여기도 두 개씩 집어넣어야 돼. 그러면 나 조건 만족하는 거야. 그치? 나 조건 만족하게 미리 집어넣는 거지. 그럼 몇 개 남아있어? 사탕이. 한 개 남아있잖아. 그럼 한 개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몇 개? 세 가지잖아. 몇 개? 구가 되는 거야. 이 경우 다 더해주면 되지. 몇 가지야? 얘는 백십칠 가지. 맞지? 자, 첫 번째 풀어보고 분류해서 문제 풀어봤어. 그 다음 두 번째 여사건 한번 생각해볼게. 지금 가의 여사건을 구해준단 말이야. 그러면 일단 이 경우수 얼마? 그치? 전체의 경우수에다 뭘 빼야 되지? 가조건의 부정, 즉 가조건, 가조건의 부정과 그 다음 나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수를, 그치? 이 집합 모양을 좀 표현할게. 그러니까 부정에다가 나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수를 빼줘야 된단 말이야. 맞잖아. 그럼 여사건의 경우수는 이건 구하기 쉬워. 근데 얘가 힘들어, 얘가. 그래서 얘는 여사건을 구하는 경우수가 더 힘들다는 거야. 가의 여사건은 뭐야? 적어도 한 명의 학생이 초콜릿을 받는단 말은 그게 부정. 맞지? 몽땅 다 한 명씩 각각 뭐 사탕을 받아야지. A, B, C를 받아야 돼. 맞지? 그러면 이게 A, B, C가 이렇게 A 학생, B, E 초콜릿 들어갔다 치자. 그러면 여기서 사, 놔주고 뭐지? 초콜릿 개수, 사탕의 개수 각 합이 몇 개 이상? 두 개 이상 돼야 되잖아. 맞지? 그러면 어떻게 하면 여기 사탕 한 개씩 한 개씩 집어넣어서 남아있는 두 개를 가지고 배열해주면 돼. 얘는 쉽게 구해. 근데 문제가 얘가 되는 거야. 얘가 왜 문제가 되는 거냐면 일단 나의 경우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초콜릿이 어디에 배정이 되냐에 따라서 사탕의 개수가 들어가는 게 달라진단 말이야. 근데 얘는 뭔데? 초콜릿을 지금 무작위로 배열하는 거야. 맞잖아. 얘의 부정을 구하기 위해서는 일단 얘는 초콜릿을 A, B, C는 무작위 나눠주는 경우수 생각을 해봐야 돼. 그 중에서 각각의 등을 빼주면 된단 말이야. 그래야 사건 되는 거잖아. 근데 초콜릿을 무작위로 배열한다 해봐. 그럼 얘를 구하, 나를 구하기 쉽나? 안 되지. 나를 구하기 힘들어. 왜? 얘는 초콜릿 개수가 어디에 들어가냐에 따라서 사탕의 개수 들어가는 게 달라지는데. 맞지? 얘의 전체집합은 초콜릿이 무작위 들어가, 들어가다 보니까 얘를 구하기 힘들어. 그럼 얘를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돼? 또 무작위로 들어가는 경우수를 다시 분리해서 문제 풀어야 돼. 그럼 경우수 더 복잡해진단 말이야. 맞잖아. 그래서 이곳에 에이비씨가 몽땅 들어가든 나눠 들어가든 또 세 개 나눠 들어가든 그렇게 해서 초콜릿 개수 나눠서 풀어야 돼. 그러니까 오히려 전체 사건을 푸는 게 힘들어. 그러니까 이 문제는 여사건을 푸는 게 더 힘들다는 거야. 맞잖아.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. 그래야 우리가 여사, 적어도 부정이 나왔을 때 여사건의 경우 힘들다는 걸 알고 비로소 이제 분류해보고 여사건을 풀어가겠지. 맞지? 얘는 여, 전체 사건 구하기 힘들어요.